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누구세요? 뭐 하신 거예요? <laughs>
전 면허증 없고, 운전면허증으로 하는데. 네.
아, 면허증으로. 저 면허가 없어요.
네. 아,
저 운전 잘해요. 그거 제일 잘함. 역주행. <laughs> 역주행 존나 잘해요. <laughs> 아니, 실제로요. <laughs> 쇼트나, 쇼트나.
아유, 정면 라플이.
저 FPS 걔가 자살한 애거든요?
나 흑룡이라고.
편집,
저 쫓아볼게요.
아, 거기구나. 아, 거기구나.
네.
아, 씨발!
어.
엥.
와,
까비!
미션 실패.
와, 너무 잘한다.
아, 진짜 제 거 봤죠, 잡님? 아, 아다리 보세요. 제가 진짜 아다리가 이렇게 안 좋다니까요?
<laughs>
볼땐 겨 안 나오고. 아, 못 참겠어! 배 아파, 배 아파.
내가
배 아파. 예, 포. 예, 포.
어, 전지?
아, 뭐야, 이 새끼! 아, 진짜! 저 피일이에요?
롱, 이거 같은데. 어, 머리 넣. 머리 써놔, 머리 써놔.
나 흑룡이라고.
어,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춤춰, 춤춰!
<laughs>
지렸다, 지렸어. 개빡치겠다. 영킬이야, 심지어.
아, 널자스님.
아, 늦게. 아, 이경민 개새끼야!
안녕하세요.
<laughs> 널잡스님!
라플 봐.
널싸잡이.
<laughs> 널잡스 뭐야?
아, 너잡스님!
저 아직 45분 채워야 돼요.
아니, 널잡스님 왜 무시해요?
놀랐어. 누군데요?
민지님!
컨디, 컨디, 컨디.
야, 조용히 해봐. 진짜 1대1이야.
<laughs> 널잡스님!
아, 까비.
야, 니가 말 걸어서 남진이 죽었다!
아, 너잡스님! 아, 진짜.
종이 마이크 내린 듯?
널잡스님.
와, 순덕이.
나 차단당했나봐.
에?
너잡스님.
아이고.
까비!
<clears throat> 언니 또 노줌전 하실?
그래? <laughs>
이렇게 스카웃 들고?
아니, 그냥 TRG 들고.
오케이.
녹디.
GSR 가능?
노가능. 어, 그럼 나도 GSR.
에? 필, 33.
아이고.
아, 진짜 저 새끼들 와가지고 개말렸어. 아.
아, 널잡스님.
나도 마크 그냥.
<laughs>
<laughs>
대신다.
아, 근데 GSR은 너무 사기인데?
TRG?
아, 오케이.
롱크리.
아유, 설콘 사이.
아!
아!
널잡스님! 나 차단당했나봐.
머리 라플이 있어요.
머리, 머리, 머리.
나이스.
나이스. 야, 미친 새끼들아. 니네 나가서 해. 에블리들 거기서 놀라고.
아! 아, 널잡스님! <laughs> 널잡스. 그니깐요. 아, 아니, 어떻게 클레논을 차단을 해? 클마가 돼가지고. 아니, 뭐야, 너 구라치지 마. 아, 이건 아니지.
예, 폭. 쇼스나, 쇼스나. 이걸 왜 안 맞아?
아이고, 들어왔어요.
오. 아, 근데 노줌전 너무 구라사카 너무 많이 나가.
와, 까비.
아!
와, 진짜.
아,
이건 아니죠.
<laughs>
<laughs> 나 근데 4데스 중에 한 3번인가?
아,
다 헤드 터짐.
와!
아, 우리 지금 비빔면 먹느라 잠수임.
맛있겠다.
아님, 아님? 슈다포? 예, 폭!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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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개짜증나, 이거.
왼벽, 왼벽!
GSR로 A롱 노주변 하실?
내 바꿔, 머리마다 가능?
노가능. 노가능, 노가능.
어, 쟤 라플 들었다.
널자스님.
슈다포?
<laughs> 아니, 씨발. <laughs> 와, 진짜 바로 박네?
<laughs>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근데 어떻게 해? 너 좀 맞네?
아, 내 폭 격자까지 갈 수 있는데.
야, 노 좀 쌌어?
어.
아, 씨발, 나 그거 잡으려고 권총 쐈는데.
제가, 아, 아파. 제니 반.
아, 저 반말을.
아, 왜 안 맞아?
사장님 필이시네요?
거기구나.
얘 반.
아니, 왜 안 맞아? <laughs> 야, 맞았어.
아, 임사코 질리네?
와!
<laughs>
투순아. 안 개돌뛰기? 아이, 아이고. 대각돌, 대각돌.
어, 쳐지? 아이고, 쳐지 했고. 피, 피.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다스나예요.
다음 임무는 뭐죠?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다음 임무는 뭐죠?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아, 까비. 그거 한, 어,
설게임.
예.
던지라고요? 던지라고요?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어,
다음 임무는 뭐죠?
어, 신기하네, 그거.
아니?
아, 깜빡, 깜빡.
아, 나, 오, 씨발! 오, 씨발! 오! 대가리.
어?
나이스.
와, 존나 잘해요. 어떡해? 춤춰, 춤춰. 아, 별거 아니에요. 아, 다 걔 이상한, 막, 뭐야. 오하고 막, 어? 저렇게 들어와도 막 널스잡님 이지랄하고 그러니까 죽죠. 맨날.
<laughs>
심보.
야, 움직이면서 싸는 게 더 잘 맞는데?
나이스. 얘 스나 좀 하는 애.
반. 라스트 반.
아니요?
운명이라고.
내 코임.
응.
어dim? 예, 샷! 나이스! <laughs> 구라샷. 보지 마셈! <laughs> 원진이가 맨날 그러잖아요.
왜 욕해?
올슨하다. 뒤졌다, 개돌. 안 개돌띠. 진짜! 내가 언제 욕을 해?
어?
오, 진짜 사람 병신만 해. 왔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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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이미 쇼딘했어요. 에? 에?
우와!
에?
나 운명이라고.
사장님!
<laughs> 네. 아이고.
사장님 진짜 잘한다. <laughs> 저도요.
나 운명이라고.
삼박.
나 운명이라고.
FPS 반이에요.
나 방장점.
오, 엠비야, 뭐야? 어, 뭐야, 씨발, 개깜짝 놀랐어! 나이스! 아니, 갑자기 시커먼 게, 앉았다 일어나는 거예요. 아, 진짜 안 일어났으면 저 몰랐어요.
에?
참,
와, 37%까지 떨궜어, 라플. 저 아까 시작할 때까지 해도 41%였거든요?
오케이.
응, FPS 또 있다.
FPS?
잘하던데?
네.
<laughs> 아, 방금 맞췄는데 리스폰이야. <laughs> 아까 리스폰 데미지 방금 같이 들어가서 그럼.
큐, 필.
네.
<laughs> 아니?
예뻐.
네. 아이고, 깜빡.
나이스. 잠시 혼자예요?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 지렸어. 그거 아님. 이거임.
아! 앉았음. 검거 완료. <laughs>
나이스.
나이스. 정면 앞에. 기역자인.
짝방, 왼쪽.
기역자인이었어요.
와, 라프리 격자! 짝방이었어요, 왼쪽.
나 공룡이라고.
뒤로 너무 먼데?
짝방이 아니라 호리꾸. 응, 거기 이름이 호리꾸가 맞나? 헐. 헐.
아,
나이스!
아, 저 돈을 못,
라플, 라플. M16? 잠깐만, 나 M16 찾고 있어. 내 거 제일 아래가 있었어. 응.
아니, 할머니가 외식 가자는데? 외식 가재요. 국수 먹으러 가재요. 아, 근데 나 배 안 고픈데? 격자.
30.
왜 왼벽? 왼벽이랑 격자?
어, 초대한 것. 아닌가?
슈딘이요? 슈딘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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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백이었나 보네.
아, 왼벽.
<laughs>
나이스. 아, 저기 너무 무서워요. 대가리? 하나, 둘, 셋. 예, 샷. 예, 샷. 예, 샷. 아, 왼벽!
어, 뭐야, 뭐야. <laughs>
아,
아니, 제가 아까 왼벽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해가지고 <laughs> 찾았다 했잖아요. 혹시나 해서 갔는데 진짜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제가.
아니? 자, 어.
나 다운! 정면 클? 하나, 둘, 셋. 빠져, 빠져, 빠져!
36.
저희 시험 몰라요?
아머 17.
나
<laughs>
어, 어, 왼백이.
아, 맞아. 너 코피 말했다.
아, 저 피일이었어.
레드팀 승리.
<laughs>
아, 좀 쉬다 와야 되나? 근데 왜 달고나는 안 와? 어이가 없네. 오케이, 시험 좀 봐보세요. 아, 나 카톡 캐시 왜 키고 이러냐.
아니면 30발전? 끊어쏘기 오케이. 30발 연사전? 오케이, 오케이. 고고. <laughs>
수다포.
나 람보전 한 판 할까? 아, 미니건? 람보? 미니건?
운명이라고.
뭘로 할까?
나 흑룡이라고.
격자, 격자.
나 솔로세 좀 넣어놓고.
존나 잘해. 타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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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님!
네.
어땠어요?
뭐 했어요?
<laughs>
아, 위에 더블 킬한 거 봤잖아요. 뭐, 그쵸. 아, 님 설마 그거 매크로 해놓은 거 아니죠?
백발전? 아니, 맘대로?
개삘이거든요. 자꾸 대답이 똑같은 게?
오케이. 100발에 30발. 아, 300발.
왼백, 왼백.
쇼다. 반, 반, 반. 라플 반.
머리 안 아파요?
니은자, 니은자, 니은자. 쓰리깡. 쇼녹디. 오케이.
어휴,
까비?
미션 실패. 레드팀
앙, 도깨비?
<laughs> 둘 중에 한 명 3라운드 되면 미니건?
빠져, 빠져.
뭐냐, 방금? <laughs> 갑자기 네 발 바뀌었어.
제가 가나?
제발! 아. 예, 폭. 와, 이게 뭐야! 필! 라플 필! 아, 진짜!
<laughs>
아, 어땠어요?
어, 미니건, 미니건.
진짜 개맛있죠? 진짜 존맛있지가 않을 텐데? 아, 흑룡님. 왜 자꾸 그런 데 계세요?
엥? 나 됐어?
패스? 오케이. 패스한 거예요?
어, 잠만. 여보세요? 응?
나이스.
그게 어디야?
필, 하나 필.
어휴, 저 반 맞았어요?
어디?
이 씨발 새끼 내가 또 여길 줄 알았어.
아, 누나 집 바로 앞에?
사장님, 죄송. 저 원래 욕 잘 안 해요.
나 지금 스토리인데, 고잔동?
근데 제가 너무 열받게 했어요.
왜?
전판부터. 냉.
모니터 뭔데?
문제 있으세요?
모니터가 뭔데?
어? 벤큐 있음? CRC나?
예, 포.
어, 그럼 피크랑 다를 바 없는데?
녹디 개피. 인정? 인정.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진짜 있어! 녹디, 녹디!
머리?
나이스, 나이스.
저 녹 먹었어요.
뭐야?
어. 일단 오늘은 아님.
가는 중.
지금 하고 있음.
아이고, 컨디, 컨디.
이거 자리 못 옮겨. 응?
미친 새끼야! 미친 새끼야!
아이고, 까비.
뭐, 나 전화 받으니까 갑자기 잘 됨. 잘 박힘.
아이씨. 이번 거 진심으로 빡쳐다 던졌어요.
<laughs>
뭐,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 거의 마크야, 진짜.
쇼크.
직구!
녹디 뚜껑.
<laughs> 쟤를 찾았는데?
예, 포.
아, 녹디, 녹디.
에? 에?
운명이라고.
왜 나 아직도 살아있는 걸로 뜨냐?
블루팀 승리.
저 튕겼다고요? 아, 지금 죽었네. 까비! 앙도깨비.
음.
포포포. 예, 샷.
나.
쇼까지 포.
와!
아이고, 반반 나왔어요.
쇼도바, 쇼도바.
<laughs>
님, 잠깐 빠져볼게요, 알갈.
아이고, 전진이요.
엥?
미션 실패. 블루팀
아, 피방 작같네, 진짜로? 사람 고친다 했는데? 뭐야?
어? 나가버려요.
뭐야?
레드팀 승리.
우리 핵순 줄 알겠다. 우리 아님. 우리 진짜 아님. 우리도 놀래는 중인데. 아니, 개꽁년승이긴 한데.
왜?
억울하네?
복잡한 안 됨?
아니, 진짜라도 썼으면 억울하지라도 않지. <laughs> 그거 왜 빼요? 성의 설명해야 되는데. <laughs> 아, 신고 당해도 뭐, 저희 안 했잖아요.
41.
아,